안녕하세요. 아라로입니다. 두 번째 코인 가져왔는데요. 이번 코인 되게 뭔가 하는 게 많습니다. 이제 대부분이 그냥 한탕 해먹으려고 코인 발행하는 거거든요. 근데 이 코인은 진짜 프로젝트가 많아요. 그리고 여러 나라들이랑 좀 파트너십을 맺은 코인 같거든요. 그래서 좀 주류에 속하는 세력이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 우선은 시가총액 1,700억짜리고요. 그리고 로봇 쪽이거든요. 그리고 스마트팜이 이런 이슈가 있습니다. 9월 23일 날 나온 뉴스인데 한 번씩 읽어보시고, 이제 다 자율화 될 거 아니에요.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작물도 이제 무인화 이제 해서 스마트하게 이제 로봇이 작물 재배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를 좀 같이 하고 있지 않나. 보면은 여기 파트너십 맺은 나라들이, 이 기업들이 이 독일, 프랑스, 두바이, 미국 이런 데에 위치해 있는데 같이 파트너십 맺었고요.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투자한, 이 PEAQ 코인에 투자한 VC들이 엄청 많아요. 제가 좋아하는 해시킥 캐피털 있고, 이런 DWF도 좀 큰 투자회사로 기억을 하는데 이렇게 많이 투자를 했다. 그리고 하는 일도 많다. 그래서 이거는 scam 코인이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차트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이거 우선은 이 이전의 과거 차트는 없습니다. 그래서 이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차트인데 지금 1년 됐어요. 1년 됐고 90% 빠진 상황이고, 그래서 아주 최적의 지금 자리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역 head and shoulder 자리다. 지금 제가 돈이 있으면 샀을 겁니다. 지금 이거 피크코인 샀을 거다. 저는 여기서 어떻게 갈 것 같냐면, 이 AIO 한번 비트코인 설명드릴 때 말했었는데 지금 여기 부분인 것 같거든요. 이제 여기서부터 정배열 타고 올라갈 것 같아요. 이런 형태로.
피크코인 이거 빗썸에 있거든요. 이거 한번 관심 종목에 넣어 두셔라. 아직 그 AI 이제 AI 에이전트 이런 걸로는 코인들이 엮어가지고 좀 많이 오른 종목들도 있지만 로봇으로 엮인 코인은 없다. 그래서 테마가 한번 불어오면은 지금 로봇 관련주도 오르고 있잖아요. 그리고 코인들은 지금 좀 시기가 늦어지고 있다. 로봇 좋아 보인다. 이상입니다.